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글자 써지는 애니메이션 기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New Composition 버튼 클릭하시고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사이즈의 삼십 프레임, duration은 십 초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타임라인에 이미지를 가지고 들어왔고요. Rotate tool로 이미지를 잘 돌려주고 Selection tool로 바꿔준 다음에 이미지 크기를 적당하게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불러온 이미지는 영상 하단 설명란을 확인해 보시면 다운받을 수 있는 유알엘 주소를 남겨 놓았으니까 고화질 이미지로 다운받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타입 tool로 화면에 클릭한 다음에 아무 글자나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ndwriting이라는 글자를 입력해 줬고요. 글자가 써지는 느낌으로 애니메이션을 표현해 줄 거기 때문에 손글씨 서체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진행하실 때 글자체가 두껍거나 글자의 굵기 자체가 울퉁불퉁하다면은 이 효과랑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이 글자 라인 자체가 두께감이 일정한 녀석으로 해주신 게 가장 좋고요. 또 얇고 이쁜 서체로 해주신 게 가장 잘 어울립니다. 펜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이 글자에게 마스크를 적용해서 Stroke라는 효과를 처리해 줄 거예요. 그래서 글자 레이어가 잘 선택됐는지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자가 써지는 순서에 따라 마스크 라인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써내려 가겠죠. 글자가 써지는 순서에 따라 마스크 라인을 이쁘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최대한 디테일하게 맞춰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요. 자, 이런 식으로 mask path 라인이 처리가 되면요, 이쪽이 먼저 나오기 전에 A 이 부분이 먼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키보드 Alt 누른 상태에서 방향점을 잡아서 이쪽으로 가게끔 방향을 틀어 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mask path 라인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Mask path 라인에 따라서 글자가 나타나는 순서가 똑같기 때문에 라인을 잘 잡아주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적용했던 이 라인은 겹쳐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보여줬던 부분이라 자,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바로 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써지기 전에 이쪽 부분에 먼저 나올 확률이 크니까 이렇게 돌아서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글자가 써지는 이 라인에 따라 mask path 라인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mask path 라인이 끊겨지면 안 됩니다. 하나의 라인으로 최대한 사용할 수 있도록 신경을 잘 써주시면서 마스크 라인을 이쁘게 처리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나중에 마스크 작업을 또 어느 정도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끊김없이 하나의 라인으로 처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Pen Tool로 mask path를 모두 다 적용이 되었다면요, Selection Tool로 바꿔주시고요. Effect Preset 이 검색창에서 Stroke라는 효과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Generate에 Stroke라는 효과가 있고요. 글자한테 직접 드래그해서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흰색 라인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Effect Control 창에서 이 칼라 부분에 색상 박스를 클릭해서 눈에 잘 띄는 컬러로 바꿔주시고요. 여기 브러쉬 사이즈 이 숫자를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방향키 위를 눌러 가시면서 최대한 이 글자 굵기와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다시 확인해 보시고요. 점의 위치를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 주시면서 밑에 지금 보이는 글자가 보이지 않게 최대한 가려주는 식으로 수정을 해주세요. 모두 정리가 되었으면요, Effect Control의 Stroke 효과에서 End라는 부분이 있어요. End가 지금 현재 백 퍼센트인데 이 숫자를 영으로 처리하게 되면요, 빨강색으로 처리했던 Stroke 라인 자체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mask path 라인에 따라 Stroke 라인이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고요. 영 퍼센트로 가면 갈수록 Stroke 라인이 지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indicator 영 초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End 앞에 시계 단추 클릭. 저는 일단 삼 초 정도 indicator를 배치를 해줄 거고요. End 값을 백 퍼센트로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에서 속도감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키보드 U를 눌러 주신 다음에 뒤에 있는 이 keyframe의 시간대를 수정해서 라인이 그려지는 속도감을 다시 확인해 보세요. 자, 지금 적용되어 있는 모든 keyframe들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 에프 구 번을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 그래프 아이콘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고정점과 고정점에 연결되어 있는 라인이 보이실 건데요. 애니메이션의 속도감을 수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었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고정점에 연결되어 있는 이 방향점을 수정해 주셔갖고 애니메이션의 속도감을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프를 활용해서 속도감을 다 수정했다면 다시 그래프 아이콘을 클릭해서 타임라인 화면으로 바꿔주시고요. Mask path 라인에 따라 보이는 이 컬러가 보이는 게 아니고 글자만 보일 수 있게 수정해 줄 겁니다. 자, Stroke 효과 안에서 Paint Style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On Original Imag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고요. Reveal Original Image라는 글자 보이시죠? 자, 얘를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면은 이제 글자만 나타나게 되실 겁니다.
우리가 이제 디테일하게 보자면은 이러한 부분이 약간 어색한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도 그렇고 이쪽에도 그렇고 이런 부분이 있죠. 이제 이런 부분을 우리가 마스크 작업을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천천히 움직여 보시고요. 어색한 부분이 보이실 때 pen tool 선택하시고 글자 layer 잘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제 어색한 부분을 디테일하게 마스크 작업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글자 layer 선택, 키보드 M 눌러 주시고요. 현재 적용된 마스크가 마스크 이 번이래요. 그래서 Add 부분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Subtract로 바꿔주시면 끝납니다. 그래서 또 인디케이터를 또 천천히 움직여 볼 거고요. 어색한 부분을 마스크 작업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스크 작업을 모두 마치셨으면은 적용되어 있는 이 마스크는 모두 Subtract로 진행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인디케이터를 영 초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layer 선택하시고 키보드 M을 눌러주시고 한 번 더 M을 눌러보시면은 mask path 애들만 쭉 나타나게 될 거예요. 두 번째 마스크부터 맨 밑에 있는 mask path에 시계 단추를 전부 다 클릭해 주셔서 keyframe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천천히 또 움직여 보시고요. Selection Tool로 바꿔주신 다음에 mask path의 고정점을 선택하실 때 본인이 옮길 마스크명을 정확하게 잘 선택을 해주시고요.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요, 고정점이 잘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잡고 빼주시고 또 인디케이터 천천히 움직이신 다음에 현재 본인이 옮기고 싶은 마스크명 선택하시고 더블 클릭 잡아서 이동, 또 타이밍 보시고 본인이 옮기고 싶은 마스크명 선택, 고정점 더블 클릭 잡고 이동. 자, 이런 식으로 해서 mask path의 위치를 하나씩 하나씩 옮겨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마스크 keyframe을 모두 다 적용했다면요, 현재 timeline에 적용되어 있는 마스크 keyframe들을 전부 다 선택해 주실게요. 그 다음에 마우스를요, 정확하게 keyframe 위에 올려놔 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밑에서 다섯 번째 Toggle Hold Keyframe 있습니다. 자, 얘를 바꿔주시면은 각 시간에 맞춰서 mask path의 위치가 딱딱딱딱 이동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글자가 써지는 애니메이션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con cual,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자, 다음 수업은요, 마스크 기법을 활용해서 글자 스케치 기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Papi, papi, donde, papi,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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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i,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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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a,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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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i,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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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 quiero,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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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i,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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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a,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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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pi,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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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 quiero.